느헤미야 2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1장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7절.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느헤미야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사람들이 흔히 말하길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고 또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고 또 답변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기본을 튼튼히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주게 되죠. 그럼 기본이 뭘까요? 신앙생활의 기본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주님과의 그 사귐에 대한 기쁨을 누리기 시작하면 신앙생활은 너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는요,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기도는 그냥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는요, 배워야 제대로 할 수 있는 기도라는 거예요. 주변에 운동 잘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기본기가 충실함을 보게 되잖아요. 기본기가. 그런 것처럼 여러분, 기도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그저 구하고 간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약속하시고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까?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 이게 기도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그런 것처럼 기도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때가 되면 여러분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배우는 중요한 방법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과 같은 이 느헤미야의 기도 같은 대표적인 기도들을 잘 눈여겨보면서 혹시 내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일까? 흉내내며 배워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를 오늘과 같은 기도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모범으로 쓰고 또 익히기에 정말 좋은 기도문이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또 보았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기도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 기도를 배우기 전에 우리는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먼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11절에 보면 이 느헤미야가 누구입니까? 술관원이에요. 술관원. 이 술관원은요, 정말 높은 직책에 있던 사람으로 당시에 절대 권력이었던 왕이 행사하던 그 시대에 사람들은 군주를 죽이고 싶어 할 때 주로 어떻게 군주를 죽이고 싶어 했냐면 음식이나 먹는 술에 독을 타서 죽이는 방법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왕들이 제일 신음하는 사람들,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맡겼냐면 술과 밥을 먼저 먹게 하는 일을 맡겼고, 그리고 안전을 확인한 다음에 그 음식을 먹었다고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TV나 드라마에 보면, 영화에도 보면 그런 모습들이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술관원은요, 제일 믿을 만한 사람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저는 술을 지금은 먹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술 마시는 분 계십니까? 예수 안에서 이제 좀 끊어버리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술 마실 때 어때요? 술 마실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입니까? 보통 대화해 주잖아요. 술 먹으면서 대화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술 맡은, 오늘 이 느헤미야는요, 술 맡은 관원장일 뿐만 아니라 이 왕의 느부갓네살 그 옆에서 자문을 해주고 상담을 해주고 술 친구가 되어줬던 중요한 인물이 술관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많은 권세와 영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 바로 이 술관원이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느헤미야는 높은 신분에 있었지만 예루살렘과 그 백성들이 예루살렘의 성이 다 무너지는 것 보고 다 불타는 것 보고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거 있을 때에 여러분, 자기는 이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세계 최고의 왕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백성들의, 여러분, 그 엄청 먼 거리에 있는 그 백성들이 그들의 아픔을 듣고 깊이 슬퍼하며 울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모습이었어요.
왕을 하루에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볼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왕에게 뭔가를 요구하지 않고, 오늘 느헤미야가 하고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왕에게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왕이신 하나님 앞에 뭐 하겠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진짜 왕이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렇기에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기도를 배우는 중요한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고 있어요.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부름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부르짖고 있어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긍휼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부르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난 이후에 공격적인 기도로 들어가는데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6절 이하를 다시 보면 6절의 말씀을 자매들이, 7절의 말씀을 형제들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조용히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마음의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아멘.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스라엘의 불행에 대한 소식을 듣고 슬픔에만 잠겨 있지 않고 기도하는데 그 내용에 있어서 죄에 대한 자복과 회개에 대한 기도가 제일 먼저 나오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불행과 아픔, 그 성전과 성벽이 무너진 그 비참을 여러분 뭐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 이제 앞으로 계속 보겠지만 여러분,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예루살렘 땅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바벨론의 포로생활 가운데 돌아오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계속 보겠지만 그 모든 문제가 무엇이라고 보고 있냐면 죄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하나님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주실 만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우리를. 그런데 성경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복과 구원을 막는 하나밖에 없는 장애물이 하나 있다고 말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 죄는 하나님의 사랑과 복주심을 무위로 돌리는 유일한 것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이 죄는요, 신앙에 있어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죄는 절대로 다른 방법으로 다뤄질 수 없고, 죄를 다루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방법은요, 죄에 대한 자백과 회개로. 주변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흔히 죄를 다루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합리화시키는 거잖아요. 그 죄를 합리화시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죄를 지어서 양심에 고통스러울 때, 양심이 고통스러울 때 어쩔 수 없다는 것처럼 이런저런 이유들을 대면서 죄를 합리화시킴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나는 직장 생활하니까 어쩔 수 없지. 나는 사업해야 되는 게 어쩔 수 없지. 나는 돈 벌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지. 여러분, 그 죄는요, 바로 그 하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하나로부터. 제가 얼마 전에 참 인상 깊은 드라마 한 편을 보았는데요. 태풍이라는 드라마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태풍? 좀 아마 넷플릭스에서 하는, 여러분, 그 주인공이 나오는 어떤 사람이 그 죄와 타협하지 않아서 결국은 죄를 짓고 자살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다른 거 다 떠나서 저에게 참 저에게 임팩트 있게 왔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죄 한 번과 한 번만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이거 하나만, 이거 한 번만 눈 감으면 이야기를 계속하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한 번만 눈 감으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편해질 텐데, 그 한 번에, 물론 그 안에 죄가 있지만 그 한 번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참 저에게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 이 땅은요, 그렇게 죄를 여러 가지 이유를 떠올리면서 죄에게 여러분 당위성을 부여하면서 죄를 자유하게 여기게 만든다는 거예요. 혹은 어떤 사람들은 죄를 지었다고 느낄 때에 스스로 더 많은 덕과 선을 행해서 여러분 죄와 선을 동등하게 만들어서 죄를 없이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는 다 죄를 다룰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를 짓고 그 죄를 후회하면서 많은 선행을 행하면 여러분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은 만큼 많은 선행을 하고 많이 베풀고 섬기고 가르치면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의 어떤 노력을 해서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죄를 다루며 보이는 완전하고도 하나밖에 없는 참된 길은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해서 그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것 밖에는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길은 절대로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마비되기 쉬운 양심을 스스로 합리화시켜서, 여러분, 양심을 마비시켜서 죄가 없는 것처럼 여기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합리화시키고 여러분이 선을 충분히 행해서 죄가 씻어졌다고 여길 뿐이지 죄가 다뤄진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행과 고통을 바라보면서 느헤미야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그들의 아픔과 그 고통을 바라보면서 느헤미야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죄를 자백하고 있었던 것으로. 6절 뒷부분부터 보면 어떻게 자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좀 보세요. 어떻게 자백하고 있어요? 나와 내 아버지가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중요한 성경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고백으로, 성도들과 교회가 죄를 지었을 때에 죄를 자백하고 고백할 때 내가 지은 죄를 자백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내가 지은 죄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인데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와 내 아버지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여러분, 에스라의 기도에서도 보았고 다니엘서 9장에서도 우리가 똑같이 기도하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죄를 자백할 때 그들의 죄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지은 죄, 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왜 그런 거예요? 교회는요, 교회가 어떤 곳이기 때문에? 지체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의 각 지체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체들의 죄를 바라볼 때에 그들의 죄라고 얘기하지 않고 몸을 구성하는 다른 지체의 죄는요, 그 사람, 그 지체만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나의 죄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그분들의 죄는 나의 영적인 안위에 그대로 영향을 미치는 한 몸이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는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게 죄를 고백할 때 나의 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작은 교회고, 작은 교회라는 표현은 잘못된 거죠. 성도가 적은 교회라서, 성도가 많은 교회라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도가 많고 적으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도 한 지체를 이렇게 심방하면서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작은 교회에 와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자리에서 얘기해 주지 않았어요. 여러분, 작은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큰 교회가 어디 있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정말 몇 사람이 모여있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임을, 지체임을 잊지 않는 것. 그렇게 지체된 의식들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사역하고 주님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것. 여러분, 그게 교회고, 성도가 적기 때문에 여러분 성도가 좋으니까 친하게 지내고 가족처럼 지내는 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몇 사람이 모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성도이고 하나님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지체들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이 이 시대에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한, 너무나 필요한 교회됨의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이걸 놓치지 말아야 돼요. 지체의 아픔과 죄는 여러분의 슬픔과 회개의 제목이 되어야 되는 것으로 한 몸입니다. 한 몸. 같이 몸을 구성하기 때문에 그들의 아픔은 우리 아픔이 되어야 되는 것으로, 여러분, 이것은 성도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으로, 성도가 아닌 사람과의 본질적인 차이가 바로 이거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가 아닌 사람들과의 본질적인 차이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창세기에서 죄가 들어온 이후에 사장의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자기가 죽여놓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의 가치관이고 고백이라면, 성도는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지체들을 향해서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가 맞습니다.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가 맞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방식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요, 그런 교회가 어디 있어가 아니에요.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고, 그것이 이 시대 가운데 진짜 필요한 교회며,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자복할 때에 내 죄만 자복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죄와 나와 나의 아버지의 죄 하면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 줄 아는 것이 성도임을 절대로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와 관련돼서 또 다른 주제가 있는데요. 7절을 다시 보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데 근거와 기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주신 말씀이 죄의 기준을 전하는 것으로, 죄의 기준을 정한다는 것으로 말씀이 죄다 하면 죄라는 거예요. 오늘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어려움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죄에 대한 개념이 너무 어떻습니까? 세상적이라는 거예요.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힘들게 하는 이런 사회적인 개념으로서의 죄를, 사회적인 개념에서 죄에 대해서 접근하려고 합니다. 사회가 규정하고 있는 죄는요, 이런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를 어기면 정말 이건 사람도 아니지, 이러면서 어떤 선을 그어놓지 않습니까? 그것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이 죄에 대한 기준이라면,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죄다 말씀하실 때 그 죄는 세상이 말하는 어떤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으면서 사람은 마땅히 이렇게 살아야 사람답다 하는 기준이 율법이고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정도를 못 지키면 사람도 아니다 하는 그것을 따라 죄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셨을 때 사람은 마땅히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는 그 기준까지를 죄를 판단하는 핵심 기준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려놓은 계명이 말씀으로 그 말씀이 죄인가 아닌가를 분별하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너무나 쉽게 타협하고 합리하는 양심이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회가 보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이 통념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으로, 여러분, 저는 이 시대를 정말 약간 두려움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사회 통념이라는 것으로, 여러분, 사회 통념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아름다운 윤리와 도덕의 장벽들이 무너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돼요. 통념, 사회적인 분위기가 사회적인 통념이라는 이유로. 그래서 정말 이상한 형태의 윤리가 사회 통념이라는 개념으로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강제하는 그럴 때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잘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회의 보편을 받아들이면 법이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경이 아니다 하면 반드시 아닌 거예요. 아무리 사회적으로 그렇다 해도 성경이 아니면 아니라는 것으로 우리 사회는 어떤 면에서 언젠가 말씀을 드렸지만 프랑스처럼 동성애를 허용하는 순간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럴 때라도, 그런 순간과 마주할 때라도 절대로 여러분 그런 선택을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사회적인 통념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성경이 아니라고 하고 성경이 그것을 죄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오늘 느헤미야가 죄를 자복했던 기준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축복해요. 죄입니다. 여러분, 이 죄는 하나님의 복과 사랑과 여러분 은혜를 막는 유일한 장애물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합리화하느냐, 이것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말씀이 아니면 여러분 아닌 것으로, 죄가 용서되어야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부요함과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관계회복을 위해서 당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신 그 이유를 발견하고 누리고 맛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는 것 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는 아프고 슬픈 그 땅을 바라보면서 죄를 회복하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에서부터 기도를 시작했다는 걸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에, 기도를 훈련받는 일에 힘쓰시며 배워가며 기도하심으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를 향한 기도가 무엇인지 발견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도에게는요, 성도의 기도는요 묶고 푸는 권세가 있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하늘에 물리고 묶이고 묶인 것이 풀리는 역사를 경험하고, 와, 성도가 기도했더니, 내가 기도했더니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네, 이런 역사를 경험하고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